안녕하세요. 다이아몬드의 정석 이동우입니다. 오늘은 파라이바라고 하는 아주 귀한 보석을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귀보석이라고 하면 보통은 뭐 왕이라고 할 수 있죠. 왕? 다이아몬드를 제일 top이라고 보통 하는데 루비, 에메랄드, 사파이어도 귀보석류라고 하지 않습니까? 세 가지의 투명 보석도 상당히 고가입니다. 그래서 실은 아주 좋은 상급의 사파이어, 아주 최상급의 에메랄드, 최상급의 루비 같은 경우는 다이아몬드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으로 판매되는 경우도 있고 귀한 대접을 받습니다. 보석이라는 것이 다이아몬드가 최고다 그러면 무조건 다이아몬드가 제일 비싸야 된다라고 생각하시겠습니다만 그렇지 않은 것도 있을 수 있는 게, 귀보석이라고 하는 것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는 심미성, 정말 예쁘다 라고 평가받고 대중적으로 혹은 뭐 일부가 좋아한다 하더라도 미적 가치로서의 희귀성, 그리고 영구성, 그게 깨질 수도 있고 긁힐 수도 있고 등 이런 것도 있지만 그래도 잘 보관만 하면 가치가 유지되는 유지성이 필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희귀성, 너무 예쁘고 가치도 영원한데 너무 많으면 또 보석으로 가치는 없다고 볼 수 있는데, 이걸 종합했을 때 제일 나름은 유명한 보석들이 다이아몬드, 루비, 사파이어, 에메랄드 이렇게 네 가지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이외에도 상당히 희귀한 보석들이 많습니다. 제이드라고 하죠. 우리 일명 비취, 비취 중에서도 A 비취라고 해서 A 비취, A jade 같은 경우는 엄청 고가의 거의 에메랄드 같은 가격 혹은 에메랄드 같다라고 평가를 받으면서 귀하게 판매가 되고 있고요. Alexandrite, 이제 빛을 쬐면 색이 변하는 alexandrite도 상당히 귀한 대접을 받고 있고, 아쿠아마린 중에서도 산타마리아 아쿠아마린은 진짜 말 그대로 파란 바닷빛의 아쿠아마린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귀한 대접을 받습니다. 오늘의 파라이바, 소개시켜드리는 파라이바는 일명 전기석이라고 하거든요. 뭐 뜨거운 온도가 아니더라도 약간의 온도가 상승하게 되면 보석 자체가 약간의 전도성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니고 있으면 건강해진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어쨌든 투어머린 같은 경우는 어, 건강석으로도, 전기석으로서 건강에도 좋다, 뭐 이런 식으로 쓰는데, 그 중에 하나의 특징이 있는 보석을 파라이바라고 합니다. 브라질이라는 나라에 보시면 옆으로 누워있는 삼각형 같은 남미 대륙에서 가장 끝 동쪽에 뾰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가 주 이름이 파라이바 주입니다. 그곳에서 바르보사라고, 그 바르보사 하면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니 뎁이 나왔던 그 해적 영화 어, 캐리비안의 해적에서 그 바르보사라고 조니 뎁과 앙숙인 선장이 있습니다. 근데 그 동명이인인 <laughs> 아, 예, 현존하는 사람이 아니고 동명이인이라고 할 수 없나? 어쨌든 어, 그 바르보사인데 생김새도 비슷합니다. 약간 해적같이 생겼어요. 근데 그 사람이 jewelry selector, 그러니까 수집가인데 폐광을 돌아다니면서 좀 희귀한 보석이 뭐가 있는가를 한참을 찾아다니던 사람이었는데, 브라질에 있는 파라이바의 한 광산에서, 폐광산에서 약간의 녹색의 tourmaline을 캐어내게 됩니다. 이십 캐럿짜리를 이제 득하게 되죠. 그러면서 봤는데 어, 이거는 tourmaline 중에서 색이 아주 특이하게 약간 네온기가 있는 어, 녹색이었어요. 그러면서 이걸 명명을 파라이바라고 하게 됩니다. 주얼리 페어에다 연마를 해가지고 출품을 했는데 많은 보석 전문가들이 어, 상당히 예쁘다, 가치가 있어 보인다 라고 하면서 광산에서 더 캘 수 있게끔 서로 나섰고요. 천구백팔십구 년도 한 해 그 광산에서 파라이바 tourmaline을 꽤 많이 캐어냈습니다. 그 한 해만 생산이 됐습니다. 그 이후로는 고갈이 됐어요. 기록에 남기기는 좀 민망할 정도의 사이즈의 아주 작은 것들이 아주 극히 나오긴 합니다만 경제적 가치가 없는, 가치가 있을 만큼의 채굴량이 이제는 안 나오기 때문에 거의 생산이 중단됐다 할 수 있는데, 그 파라이바가 제가 다이아몬드, 사파이어, 루비, 에메랄드와 더불어서 아주 고가의 거래가 되기 시작합니다. 구십 년대에 들어가면서 일본에서 엄청나게 인기 있게 수집이 되고 있고, 당연히 미국에서도 꽤 많이 판매가 되고, 심지어 이제 명품 어, 브랜드에서도 파라이바를 가지고 제작을 하면서 출품을 하고 판매를 하기 시작하면서 파라이바로 제작된 주얼리들이 마구 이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영상으로도 계속 이제 자료 화면을 보여드리고 저희가 갖고 있는 파라이바도 보여드릴 건데, 브라질에서 나오기 시작했는데 루비도 그렇고 에메랄드도 그렇고 모잠비크가 아주 유명한 보석들의 세컨 <laughs> 지역인 것 같아요. Brazilian 파라이바, 브라질산 파라이바가 좋은데 모잠비크에도 파라이바 색깔과 동일하고 성질이 비슷한 파라이바가 나오기 시작하면서 파라이바가 활성화가 된 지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현재론 브라질산 파라이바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의미 있는 채굴이 된 것은 천구백팔십구 년도 한 해고, 그 이후로는 정말 극소량만 나오기 때문에 그 외에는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대부분의 파라이바는 모잠비크산 파라이바입니다. 영상을 보시는 그 여성분들은 좀 들어봄직하지 않습니까? 불가리에 옴니아 파라이바라고 향수, 뭐 로션도 나오는데 하늘과 바다 색깔의 케이스를 이용해서 파라이바 컬렉션을 만들어서 판매를 했습니다. 그만큼 상당히 여성분들에게 인기 있는 파라이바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대중화가 어느 정도는 된 것 같습니다. 브라질에서 나온 것만 파라이바라고 하자라고 소송까지 냈었던 적이 있을 정도로 가치를 더 높이기 위해 노력을 했는데 당연히 안 됐습니다. 모잠비크 파라이바도 파라이바다, 뭐 이렇게 된 거죠. 이게 사실 투어멀린에 구리 성분이 좀 들어갔을 경우에 이 색깔이 납니다. 보통은 그린 계열로 좋은 컬러로 상급이라고 하고요. 혹은 블루 계열로 되어 있는 걸 또 상급이라고 합니다. 전 개인적으로 그린 계열보단 블루 계열을 더 파라이바스럽다라고 표현을 저는 하거든요. 왜냐면 파라이바라고 하는 tourmaline이 실은 에메랄드의 사촌입니다. 제가 한번 에메랄드를 설명하면서 에메랄드를 불을 태우면 tourmaline이 됩니다 라고 한 적이 한번 있던 걸 보신 적이 있을지 모릅니다. 똑같은 베릴 계열의 보석인데 구성 성질이 비슷해요. 근데 그거에 대한 어떤 구조적인 걸로 어떤 경우는 tourmaline으로 어떤 경우는 에메랄드로 나오기 시작하는 건데, 이 그린 계열 쪽은 사실 에메랄드라고 하는 특징이 있는 귀보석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중복이 되는 느낌이 들고요. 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예쁜 건 블루 계열이 좀 더 예쁩니다. 물론 그린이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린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블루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네온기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 보석이 약간 불투명한 듯한데 투명하면서 반짝반짝거리고 그 묘한 색감에 대한 끌림이 있습니다. 대체할 만한 보석이 없어요. 아주 맑은 다이아몬드는 합성 다이아몬드도 있고 지르코니아, 화이트 사파이어라든지 어찌 보면 살짝 어설프긴 하지만 비슷한 감의 칼라 혹은 느낌으로 보석들이 사실 있을 수 있거든요. 뭐 루비 같은 경우도 사실 정말 빨간색이 이쁜 건데 사실 스피넬이라고 하는 약간 사촌 동생 <laughs> 같은 약간 뭔가 조금 아쉬운데 모자른 그런, 근데도 비슷한 느낌의 보석이 느낌이 있거든요. 파라이바만큼은 사실 범접하지를 못합니다. 뭐 비슷하다고 하면 뭐 산타마리아 아쿠아마린이나 토파즈랑 비슷하지 않냐라고 하시는데, 아쿠아마린과 토파즈는 네온기가 없습니다. 살짝 뿌연, 뿌연기가 전혀 없어요. 내포물이 많기도 하긴 합니다만 약간 빛이 나올 때의 뿌연 느낌이 사실은 아쿠아마린과 토파즈는 전혀 느낌이 다릅니다. 그래서 아주 귀한 대접을 받게 되는 거죠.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에서 미국보다 훨씬 더 경기가 좋았던 팔십 년대를 지나 구십 년대 초반까지 그 버블 경제 시대에 돈이 정말 흘러넘칠 때 그 많은 자본을 가지고 사실 땅도 많이 샀지만 보석류도 많이 샀던 나라거든요. 그때 정말 많이 샀던 게 이 파라이바였습니다. 우리도 모르게. 그리고 나서 그 바톤을 이은 것이 이천 년대 초반 넘어서부터는 중국에서 엄청난 양의 파라이바를 마구 사들였습니다. 지금 그래서 정말 좋은 보석, 좋은 퀄리티의 파라이바를 살려면 브라질로 아닙니다. 타이, 태국 아닙니다. 왜냐면 제가 저번에 태국에 한번 갔거든요. 오십 몇 층 빌딩에 수많은 주얼리, 특히 거긴 대부분 유색 보석을 파는 곳임에도 불구하고 브라질리언 파라이바는 제가 몇 개 못 봤습니다. 대부분은 앞서 말씀드린 모잠비크 산이고 두 개, 세 개? <laughs> 뭐 이 정도만 브라질리언 파라이바가 있습니다. 그러니 앞서 제가 최초에 말씀드렸던 귀한 보석으로서의 가치가 높아진다고 말씀드렸던 희귀도만큼은 다이아몬드보다 훨씬 더 높은 어, 희귀도를 갖고 있는 보석이라고 할 수 있고, 파라이바는 보면 볼수록 상당히 매력이 있는 보석이더라고요. 그리고 예쁩니다. 좋은, 예, 구매하시는, 어, 그런 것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저 좋은 정보, 어, 준비해가지고, 어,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